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헤데라 코인이 얼마 전에 지금 장대 양봉을 세우며 대량 거래량과 함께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조금 아쉽게도 추가적인 상승은 나타나지 못하고 바로 하루 만에 조정을 보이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만큼 나왔고 또다시 거래량이 지금 그렇게 크게 발생하지 않은 채 저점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시세는 충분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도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조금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아직은 매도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 헤데라 코인, 자, 여러분들 기존에는 이더리움 가상머신 또는 코스모스 Inter Blockchain Communication 생태계에 한해 서로 간 연결이 가능했는데요. 그러나 Interchain Amplifier를 통해 이번에 새롭게 지원하게 된 스택스, 문리버, 헤데라, 아이언피쉬와 기존 엑셀라 네트워크가 지원하던 총 64개, 자, 이 64개 체인들의 상호 운용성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그동안 이 체인들은 서로 다른 메커니즘으로 자산 간 이동 또는 transaction 등이 불가능했지만 최초로 이 문제가 해결될 전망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이 헤데라 코인을 주목해야 된다. 그만큼 곧 나올 이런 호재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한번 시세 분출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그동안 지금 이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과거 2021년도에 큰 시세를 두 번씩이나 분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러분들 바로 이 패턴 뭐예요? 쌍봉이죠. 쌍봉 패턴을 만들고 난 다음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었는데 이제 이 기간 조정에서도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다가 결국 이번 올해 2024년도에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가장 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게 돼 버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과거에는 이 박스권 상단의 가장 큰 매물대였다면은 지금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는 순간에는 보다 강한 저항선이 이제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보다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바로 더 밀리지 않은 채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또 한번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라인은 보다 강력한 지지 라인이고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보다 곧 여기에서 터지는 이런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다? 이 헤데라 코인이 바로 한 단계 레벨업하는 그런 과정에 놓여져 있고요. 그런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으로 밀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제는 우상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끼가 있는 코인보다 언제든지 또 한번 세력들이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자, 그런 만큼 헤데라 과거에 2021년도에 두 번씩이나 대시세를 분출했던 만큼 현재 에너지를 응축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이동평균선을 보시게 되면은 이동평균선이 모두 다 수렴되어 있죠. 자, 뭐 5일선, 뭐 21선, 60일선 모두 다 수렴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수렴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바로 힘이 응축이 되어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 이 힘이 응축했으면 어떻게 돼요? 폭발해야 되겠죠. 분출을 해야 되는데 그 현재 구간에서는 뭐다? 바로 아래 강력한 지지선이 있는 만큼 하방 쪽은 제한적이고 위로 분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헤데라 코인 앞으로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헤데라 코인 때문에 아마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현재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헤데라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대신 상단에 보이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헤데라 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자, 세력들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헤데라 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